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찬송가 사백육 장, 찬송가 사백육 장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육 장이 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새날과 새 호흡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품 안에서 주님의 은혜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폭풍이 몰아치는 것과 같은 우리의 현실의 삶 가운데에 주님의 품 안에 거하며 주님의 인도하시는 은혜 가운데 거하며 아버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에 주의 은혜를 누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팔을 의지하며 주님의 품 안에 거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치 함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 우리 같이 함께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 우리 같이 함께 한 절씩 읽고 교독하고 마지막 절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나 예언도 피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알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는 우리가 주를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우리가 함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경험하고 더불어 승리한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린도 전서의 말씀인데요. 십삼 장은 너무나 잘 알다시피 사랑장이다라고 어, 불려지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고린도 전서의 전반적인 내용을 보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인데 지금 교-, 고린도 교회가 참 어려움 가운데에 있습니다.
그들이 분파가 나누어지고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하고 더불어서 음란한 죄 가운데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알면서도 교회에서 그 죄를 회개하게 하고 더불어서 함께 다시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것들을 눈을 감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서로 싸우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으로 그 문제들을 해결하고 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아예 없습니다. 즉 저, 자정할 수 있는, 스스로 깨끗해질 수 있는 능력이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세상 법정으로 나아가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또 각자에게 부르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가 있는데, 사명이 있는데, 그들이 자신의 어떤 가지고 있는 능력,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최고다라고 하면서 서로 싸워 나아가고 있습니다. 각자에게 부르신 영역이 있, 있는 것처럼 눈, 코, 입, 또 손과 발, 또 다 각각에 놓여져 주어진 역할이 있음에도 그것이 하나가 되어 우리의 얼굴이 되어지고 더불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인데, 그들이 교회 가운데의 부르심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영역이 있는 것들을 망각한 채로 서로 싸우고 서로 물어뜯고 이 교회가 지금 다 깨어진 상황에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사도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여 세워진 고린도 교회, 이 고린도 교회가 흩어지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 속 안에서 바울은 그들에게 아주 강력하게 회개하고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대로 살아갈 것을, 교회의 회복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회복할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 절에 보면 내가 사람의 방언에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그곳에서 방언과 예언과 더불어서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 겸손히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를 사용해야 하는데, 그것을 가지고 자신이 최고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가 최고다 하면서 교회 안에서 질서 있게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데 자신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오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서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꽹과리 소리가 어떻습니까? 그 악기인데 구리로 만든 악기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전통 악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치면 굉장히 소리가 강력합니다. 그 쇠, 쇠끼리 부딪히는 소리가 아주 쟁쟁하면서 꽹과리 소리가 굉장히 크게 울려지죠. 그것이 다른 악기들과 함께 어우러질 때에는 어찌 보면 조화롭고 신명이 난다, 우리나라 말로는 신명이 난다라고 이야기하죠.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하고 아주 신나게 하는 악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비유의 이야기로 말씀하시는 것은 사람의 방언과 또한 천사의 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없이 방언의 기도를 한다는 것은 그냥 쇳덩이가 서로 부딪히면서 듣기 힘든 그냥 시끄러운 소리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 우리가 기도하는 방언의 소리, 우리가 주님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기도하는 소리, 더불어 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 우리의 모든 신앙의 생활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불어서 마음으로 살아가지, 살아갈 때에 그 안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없을 때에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표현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울려 퍼지는 쇳소리가 부딪히는 그 소리와 같이 요란하게 울려 퍼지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가 퍼지는 것이 아니라 쇳소리가 듣기 힘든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 절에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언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언하는 은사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너가 모든 것을 보고 더불어서 지식을 알고 또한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간혹 어떤 예언의 은사나 치유의 은사나 그리고 아주 믿음이 좋은 분들이 사역을 하는데 그 결과와 열매들이 막 눈에 보이는 것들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인격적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보단 뭔가 좀 두렵고 무섭고 아주 차갑고 날카롭고 하는 이야기들을 종종 듣게 되어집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낮은 곳에 임하셔서 더불어서 그 사랑으로 온전해지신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예언의 은사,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 저 산을 이리로 옮길 수 있는 믿음을 주셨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이 없이는 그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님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드러나여야 할 삶 가운데에 그것이 그냥 내 자신의 내 이름이 높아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아닌, 진정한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는 길이 아닌 아무것도 아닌 예언과 우리의 믿음이 될 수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삼 절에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무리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가지고 또한 없는 사람들에게 도와주고 구제하고 내 몸을 막 불사르면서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 봉사하며 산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그것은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요, 늘 깨어 있어서 예수님의 사랑이 내 마음 가운데에 가득 채워지기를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아마 많이들 공감하실 겁니다. 정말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묵상하지 않고도 사는 것이 그렇게 불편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냥 망각한 채 잊어버린 채 너무나 바쁘고 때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생각하고 고민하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모든 것이 기억나지도 않고 내 현실의 삶의 문제에 집중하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예배하고 기도하고 더불어서 나에게 주신 은사와 사명대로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결과가 일어납니까? 아, 예배자로 살아가는데 어, 때가 되면 주일 예배도 드리는데, 때가 되면 새벽 기도도 나오고 수요 예배도 나오고 뭐 금요 기도에도 나오는데, 내가 신앙생활 잘하는데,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으면 교회에 와서 괜히 누구누구 뭐 성도님과 아, 모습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아, 괜히 목사님의 모습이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아, 서로 간의 사랑이 점점 말라지게 되어집니다. 내 생각에 맞는 것 같은데 뭐 교회에서뿐만이 아니라 가장 사랑해야 할 가족들을 바라보는 시선조차도 아, 왜 남편은 저럴까? 왜 아내는 저럴까? 아유, 우리 자식들은 왜 그럴까? 하며 내가 몸으로는 예배자로 살아가는데 내가 더불어서 일터에서는 일을 열심히 하고 또한 내게 맡겨지신, 맡겨진 또한 사명은 교회에서 또한 부르신 곳에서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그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니고 오히려 불편함으로 내 삶 속에 흔적으로 남는 것들을 경험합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사랑을 늘 묵상하고 우리의 마음에 가득 채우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 절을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온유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시기하지 아니하고 자랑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교만하지 않고 무례히 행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죠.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성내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 모든 것을 참고 견딘다라고 이야기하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을 한번 돌이켜보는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완전히 인간의 교만함으로 깨어져 버렸습니다. 죄로 깨어져 버렸습니다. 그 모든 것이 악함으로 깨어져 버렸습니다. 나의 삶 가운데에 금이 간 부분이 있는가? 나의 삶 가운데에 이해하지 못함과 사랑하지 못함과 온유와 더불어 절제와 나의 삶 가운데에 주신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점점 말라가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내 삶 가운데의 교만함으로 물들어가고는 있지 않나 점검하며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십삼 절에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제일 중요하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아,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라고 저 자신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그래야 이 현실에서 내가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지, 가장 중요하지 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믿음, 소망, 사랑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 이해가 돼요. 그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무리 정말로 강하고 믿음이 아주 두텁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강하더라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없으면 그 믿음을 가지고 누군가를 정죄할 수도 있고, 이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내가 알고 있는, 내가 믿는 믿음이 최고입니다라고 교만해질 수도 있구나, 있겠구나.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으면 내가 교만해지고 시기하고 질투하면서 내가 저 사람보다 믿음이 좋은데, 내가 저 사람보다 최고인데 라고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는 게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열매, 은혜의 사랑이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교만함으로 무너질 수 있겠구나. 분명한 것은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이 가득 채워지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없이는 오늘 함께하는 일터에서, 가정에서, 부르신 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웃으며 어떻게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저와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묵상하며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은혜를 허락해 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잊지 말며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을 같이 함께 주의 한번 머리 짚고 기도할 때, 주님, 오늘의 삶 가운데에 주님 은혜 허락하시고 주의 사랑이 가득 채워지는 삶이 되게 허락하소서. 우리 주의 한번 머리 짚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가운데에, 주님의 뜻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가운데에 아버지 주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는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향하여 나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믿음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에게 주신 각각의 은사와 아버지 달란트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을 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주의 사랑에 빠지지 않길 원합니다. 아무리 방언으로 기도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아버지 하나님의 예언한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 채워지길 원합니다. 주의 은혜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져 저와 우리 모두의 삶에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예언과 우리의 모든 행동이 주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주님의 은혜의 열매를 맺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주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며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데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아버지 주의 사랑이 가득 채워지길 원합니다. 주의 은혜가 가득 채워지길 원합니다. 주의 사랑이 가득 채워져서 주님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은혜가 풍성하게 열매 맺어지는 귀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주의 말씀이 가득 채워져서 아버지 가정에서, 일터에서, 부르신 곳에서 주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의 열매를 맺으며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오늘의 삶도 주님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더불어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더불어 주님의 치료하심과 주님의 평안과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 필요한 삶입니다. 주님, 육신의 아픔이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안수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아버지 세상에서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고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생각과 마음 가운데 주의 은혜 가득 채워주셔서 더럽고 추악한 어두움 가운데 묶여있지 아니하도록 결박을 풀어주시고 주의 은혜로 가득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주님 참된 기쁨과 은혜와 소망함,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주님 늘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여 삼창하시며 서부순복음교회와 목회자들, 성도님들 개인의 기도의 제목, 이 나라와 온 세계 열방을 위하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시고 말씀하시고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시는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의 은혜를 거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서부순복음교회 주님께 쓰임받는 교회 되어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길 원합니다. 깨어있는 교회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 교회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사 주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개개인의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십시오. 회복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의 나를 위하여 쓰임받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이해되지 아니하는 순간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 가르쳐주시고 보여주시고 빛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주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셔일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